네, 이번 영상에서는요, 고구려와 백제가 중앙집권국가로서의 도약을 시작한 이래 고구려와 백제가 경쟁하고 갈등하면서 백제가 어떻게 삼국 간 경쟁을 주도하였는지, 그리고 이 구석에서, 이 틈바구니 속에서 신라와 가야는 어떻게 정치적으로 성장해 나갔는지, 그리고 이 경쟁 속에서 금관가야가 또 쇠퇴하는 일이 발생하게 돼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국가의 발전 단계상으로 보면 지금 중앙 집권 국가로 넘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백제가 어떻게 삼국 간 경쟁을 주도하였고 고구려는 어떻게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는지 살펴볼 건데요. 이 당시에 중국은요, 5호 16국 시대에 있었습니다. 원래 중국의 통일왕조로서 한나라가 있었는데 한나라가 다시 삼국시대로, 그리고 삼국시대를 잠깐 통일한 서진이라는 나라가 있었다가 이 서진이 주변에 있는 다섯 오랑캐 침략을 받으면서 5호 16국이 시작이 되었고, 이 5호 16국이 화북지방을 차지하게 되자 한족은 강남지방으로 피신해서 동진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우게 됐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위진남북조 시대, 그리고 위진남북조 시대의 전반부를 5호 16국 시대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자, 어쨌든 중국이 지금 남북으로 분열되어 있고 화북지방도 16개 나라로 분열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를 틈타서 동쪽에 있었던 우리나라의 고구려와 백제가 성장해 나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구려가 이제 본격적으로 대외를 팽창하는 과정에서 등장했었던 첫 번째 왕은요, 미천왕입니다. 미천왕. 5호 16국으로 분열되어 있다 보니까 한반도에 있었던 이 낙랑군과 같은 중국의 군현을 고구려가 공격해도 이를 신경 쓸 겨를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미천왕 때는요, 5호 16국의 혼란을 이용해서 한반도에 남아있었던 마지막 중국 세력인 낙랑군을 정복하게 됩니다. 미천왕의 낙랑군 정복을 계기로 해서 한반도 내에서 중국 세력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구려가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 고구려는 잠깐 주춤하게 됩니다. 왜냐? 고국 원왕 때 5호 16국 중 하나였던 전연과 시비가 붙는 일이 발생하게 됐어요. 그래서 전연이 고구려로 쳐들어와서 고구려 수도였던 국내성을 함락시키는 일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수도를 함락당했을 뿐만이 아니라 왕인 고국 원왕은 도망을 갔고 왕의 어머니, 왕비, 그리고 왕의 아버지였던 미천왕의 시신 전부 다 빼앗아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국가적인 위기를 겪게 되니까 고국 원왕은 전연한테 일단 평화조약을 제안하게 되고 일시적인 평화협정을 맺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 쪽으로의 진출이 잠시 좌절되게 되자 고국 원왕 때는요, 국가 진출의, 국가 발전의 방향을 틀어서 남쪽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고구려에서 남쪽으로 나아가게 되면 백제, 신라, 가야가 있죠. 그래서 백제와 갈등을 빚게 되는데요. 이 당시 백제가 근초고왕이라고 하는 아주 백제를 잘 나가게 만들었었던 왕이었다는데 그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국 원왕과 근초고왕이 경쟁과 갈등을 하는 가운데 두 왕은요, 평양성이라는 곳에서 전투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이때 백제 근초고왕은요, 태자였던 왕의 아들이었던 근구수 태자를 앞세워서 평양성을 공격했는데 이 평양성 전투가 치열하게 전개되는 가운데 백제군이 쏜 화살에 고국 원왕이 맞아 죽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면서 고구려는 왕이 죽는 초유의 위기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전연과의 전쟁에서 수도가 함락당하고 또 백제와의 싸움 속에서 왕이 죽는 이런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발생하게 되자 이를 수습하기 위해서 등장했던 인물이 바로 소수림 왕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당시에 중국의 화북지방은요, 전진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통일이 되는 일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화북지방에 있었던 전진과 잘 지내보려고 소수림 왕 때 사신을 파견했고요. 전진에서도 고구려와 잘 지내기 위해서 다시 사신을 돌려보내고 또 불교를 고구려에 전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고구려에서 불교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승려를 보내서 고구려 불교를 전해주고 또 중국의 대학교에 해당이 되었었던 최고 교육기관 태학이라고 하는 것을 또 전해주게 되면서 고구려에서도 태학이 설치가 되었어요. 불교라고 하는 것은요, 업설이라는 걸 주장하게 되거든요. 내가 현생에서 귀족이나 왕으로서 부와 권력을 누리고 있는 이유는 전생에 왕의 말을 잘 듣고 신분제 사회에 순응하면서 잘 살았기 때문이다. 열심히 살았기 때문이다. 라는 논리를 펼쳤어요. 그래서 너희도 다음 생에 귀족이나 왕으로 높은 신분으로 태어나고자 한다면 현생에서 신분제 사회에 순응하면서 착하게 살아라.
왕의 말을 잘 듣고 귀족의 말을 잘 들어라 라고 하는 이 지배 논리로서 작용했던 것이 바로 동아시아의 불교였습니다. 따라서 소수림 왕이 불교를 수용했던 것은 바로 왕권 강화의 논리로서 중앙 집권 체제의 확립 논리로서 활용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 태학은요, 이렇게 왕권을 키워나간다면 왕과 함께 나라를 잘 이끌 수 있는 인재를 잘 길러야 해요. 그래서 태학에서 왕의 명령에 충성하는 유교적 관료를 양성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이렇게 관리들을 잘 양성했으면 관리들과 함께 일을 하기 위해서 법과 제도를 잘 정비해야 돼요. 율이라고 하는 것은 형법, 령은 행정법을 의미하게 돼요. 그래서 나라를 이끌 수 있는 법과 제도를 정비해서 소수림왕 때 국왕 중심의 중앙집권 체제를 정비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불교 수용, 태학 설립, 율령 반포라고 하는 것이 소수림왕 때 있었던 대표적인 중앙집권 정책입니다. 자, 이렇게 소수림왕 때 태학을 설립하게 되는데, 그러면 태학은 교육기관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삼국에 있었던 교육기관으로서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교과서 38쪽에 있는 내용을 가져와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태학을 설립했다고 했습니다. 수도에 설립했고요. 여기서 유교와 역사를 가르치면서 왕에게 충성하는 충성스러운 관리들을 양성했습니다. 지방에는 경당이라고 하는 학교가 있었고요. 이런 게 있었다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 기록상으로 백제는 어떤 학교가 세워져 있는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학교에서 제자들을 길렀던, 관리들을 양성했었던 선생님들의 명칭은 남아있습니다. 유학을 가르쳤던 사람으로서 유교 경전 5개, 오경을 가르쳤던 오경 박사라고 하는 이 관직이 있었고요. 이 외에는 전부 다 기술학이라 부릅니다. 기술학, 의술, 그리고 역법, 천문, 하늘을 해석해서 왕권을 뒷받침하는 이 논리로서 작용했었던 것이 바로 천문과 역법인데요. 그래서 의박사, 역박사, 역박사 이 세 가지의 기술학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신라에서는요, 임신년에 신라 젊은이들이 유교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라고 이 공부 계획을 짜놓은 비석이 있어요. 임신서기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임신서기석의 내용에 따르면 3년 동안 시경, 서경, 예기, 춘추를 내가 열심히 공부하겠다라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임신서기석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삼국의 교육기관도 잘 정리를 해봤으면요. 이제 백제를 보겠습니다. 고구려가 국가적인 위기를 맞이하게 됐고, 이제 국왕 중심의 중앙집권체제를 확립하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가운데 이 당시 백제왕은요, 고국 원왕을 죽였던 바로 근초고왕이었습니다. 백제를 굉장히 잘 나가게 만들었었던 왕이고요. 우리 지난 영상에서 고이왕 때 마한의 가장 강한 나라였던 목지국을 합쳤다, 병합했다, 멸망시켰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목지국을 멸망시킨 데 이어서 마한 전체를, 마한에 있었던 나머지 53개의 나라를 전부 다 병합했었던 것이 바로 근초고왕 때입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마한을 전부 다 먹고요. 그 오른쪽에 있었던 가야에도 영향력을 행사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고구려로 쳐들어가서 고구려와의 평양성 전투에서 고국 원왕을 죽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영토도 널리 이렇게 넓히고 고구려도 한방 먹이고, 그래서 이렇게 나라가 잘 잘 나가고 있으니까 중국한테 한번 자랑하러 갔어요. 그래서 중국 동진과 외교 관계를 맺으면서 제가 고구려, 신라, 가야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자랑을 한번 하러 갔고요. 중국한테 자랑을 하고 나서 이제 일본한테도 자랑을 한번 하러 갑니다. 중국 동진과 조공 책봉 관계를 맺은 데 이어서 일본한테 외교 관계를 수립하러 가면서 선물을 하나 줍니다. 7가지의 가지를 장식한 칠지도라고 하는 유물을 전해준 걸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바로 근초고왕 때 일본과 교류하면서 만든 유물입니다. 이렇게 중국과 일본의 자랑을 할 정도로 삼국 간 경쟁을 주도하면서 승승장구했었던 근초고왕 때 백제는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그 다음 왕이었었던 침류왕 때가 되면요, 중국의 동진으로부터 불교를 수용하는 등 굉장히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삼국시대 불교는요, 그래서 왕권 강화나 중앙집권체제 확립, 그리고 백성들의 사상을 통합하는 논리로서 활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국시대 불교는요, 국가 정책과 왕권 강화와 밀접하게 연결이 된 호국불교의 성격을 강하게 갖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렇게 부족 단위 신앙을 극복하고 백성들의 사상적 통일을 기도했었던 것이 바로 삼국시대 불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신라와 가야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고구려와 백제가요, 이렇게 위기도 맞이했다가 또 중앙 집권적 국가 체제를 확립해 나가는 가운데 신라에서는요, 내물마립간이라는 왕이 등장했습니다. 내물마립간은요, 처음에는 이사금으로 즉위를 했어요. 박씨, 석씨, 김씨가 돌아가면서 왕위를 차지했었던 연맹왕국 단계의 왕호가 이사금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박씨, 석씨한테는 왕위를 주지 않고 오로지 김씨만이 신라 왕위를 차지하겠다라고 선언했었던 것이 바로 내물마립간 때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제 왕의 칭호를 이사금이라고 쓰지 않고 마립간이라고 하는 것으로 바꾸게 됐습니다. 이사금은 그냥 왕권이 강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지혜로운 사람을 의미했을 뿐이에요. 심지어 박씨, 석씨, 김씨가 돌아가면서 왕위를 차지했었던 연맹왕국 단계 왕호이기 때문에 왕권이 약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부족장들, 다른 간들과는 달리 나는 더 높은 간이야, 마립간이야 라고 선언하면서 다른 군장들과 달리 나는 대군장이야, 굉장히 권력이 강한 사람이야 라고 자부했었던 사람이 바로 내물마립간이에요. 이 사람 때는 다른 진한에 있었던 나라들을 전부 다 병합하기도 하고, 그리고 부족 대표들의 힘을 빼앗고 오로지 석씨와 박씨가 아닌 김씨만이 왕이 될 수 있다 선언하면서 왕권을 굉장히 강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때 마립간 시대에 만들어진 무덤이 바로 돌무지 덧널 무덤이에요. 우리 학교만한 크기의 아주 커다란 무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왕권이 강화되어 나가는 가운데 바깥으로는요, 위기 상황이 하나 처하게 돼요. 이 당시 신라와 가야는 계속 경쟁 관계에 있었는데요. 가야의 사주를 받은 일본군이 신라로 쳐들어와서 신라의 서울을 포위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신라의 서울이었던 금성이 일본군에 의해서 포위당하게 되자 내물마립간은 고구려의 사신을 보내가지고요. 고구려 당시 왕이었던 광개토왕한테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군사 원조를 요청했습니다. 광개토왕이요, 이 군사 원조 요청을 받고 보병과 기병 5만 명을 이끌고 신라로 가서 일본군을 격파하고요. 이 일본군을 사주했었던 금관가야까지 쳐들어가서 금관가야까지 짓밟아 놓게 됩니다. 그래서 금관가야가 광개토왕의 공격을 받아서 멸망한 것은 아니지만 이 고구려의 공격을 받아서 힘이 굉장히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 가야 연맹을 주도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금관가야인데, 금관가야를 중심으로 모였던 이 가야 연맹의 결속력이 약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전기가야 연맹의 해체되는 계기를 마련했었던 것이 바로 광개토왕의 신라 원조입니다. 이렇게 신라를 광개토왕이 도와주게 되자 신라는 고구려의 정치적 간섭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유물이 호우명 그릇이라고 하는 유물입니다. 고구려 광개토왕하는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 호우명 그릇이라고 하는 이 고구려의 유물이 신라에서 발견되었다는 것은 이 당시 고구려가 신라와 굉장히 긴밀한 관계에 있었고 신라의 내부 정치에 굉장히 많이 간섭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개토왕이 신라를 도와주는 가운데 금관가야가 공격을 당했고, 금관가야가 공격당하게 되자 전기가야 연맹이 해체가 되면서 가야 연맹의 결속력이 굉장히 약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고구려와 백제가 경쟁을 거듭하는 가운데 고구려는 위기를 맞이했고, 백제는 근초고왕 때 마한을 점령하고 가야에도 영향력을 행사하고 고구려한테도 평양성전투에서 이기고 동진과 왜랑도 교류하는 등 고대 동아시아의 국제관계 당당히 한 축으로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렇게 백제가 잘 나가는 가운데 고구려에서는요, 소수림왕이 등장해서 다시 왕 중심의, 국왕 중심의 중앙 집권 체제를 확립해 나가려고 했고요. 이렇게 백제와 고구려가 경쟁하는 가운데 신라와 가야는 한반도 동남부 지역에서 나름대로 정치적으로 성장하고 있었다. 가야 연맹은 연맹왕국 단계 계속 남아 있었지만 신라는 이사금이라고 하는 연맹왕국 단계의 왕호를 청산하고 마립간이라는 왕호를 쓰고 또 김씨만이 왕이 될 수 있다고 선언하면서 중앙 집권국가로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 내물마립간 때 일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4세기의 상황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4세기 말에 해당하는 광개토왕 때부터 시작하면서 5세기의 고구려가 삼국 간의 경쟁을 주도하는 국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